생활, 생활, 生活. 대학 생활은 어때? 그는 도시 생활에 적응이 안 된다. 집, 집, 家. 내일 우리 집에 놀러와. 병원은 집에서 꽤 멀어요. 고향, 고향, 故乡. 서울은 나의 두 번째 고향이다. 그는 30년 전에 고향을 떠났다. 아파트, 아파트, 公寓. 서울에는 고층 아파트가 많습니다. 나는 아파트 20층에 산다. 하숙집, 하숙집, 寄宿家. 저는 하숙집에 살다가 기숙사로 이사했어요. 저희 하숙집은 연세대학교 근처에 있어요. 거실, 거실, 客厅. 우리는 거실에 에어컨을 달았다. 동생은 거실에서 영화를 보고 있다. 방, 방, 房间. 방 안이 왜 이렇게 덥니? 여기는 제 방입니다. 화장실, 화장실, 洗手间. 화장실이 어디에 있나요? 화장실은 엘리베이터 옆에 있어요. 샤워, 샤워, 洗澡, 淋浴. 나는 하루에 한 번 샤워를 한다. 샤워를 하고 나니 기분이 상쾌해졌다. 세수, 세수, 洗脸. 세수를 하고 수건으로 얼굴을 닦았다. 나는 일어나서 세수하고 밖으로 나갔다. 문, 문, 门. 그는 집을 나서면서 문을 잠갔다. 몇 시에 문을 닫아요? 열쇠, 열쇠, 钥匙. 나는 방금 열쇠를 잃어버렸다. 열쇠가 없어서 못 열겠어. 가구, 가구, 家具. 어머니는 새 가구를 장만했다. 방 안에는 가구가 하나도 없다. 침대, 침대, 床. 침대 옆에는 텔레비전이 있어요.
그는 막 침대에 누웠는데 금세 잠이 들었다. 에어컨, 에어컨, 冷气. 에어컨을 켜드릴까요? 집 안에 에어컨을 설치했다. 창문, 창문, 窗户. 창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창문 좀 닫아줄래? 청소, 청소, 打扫. 언니는 방 청소를 하고 있다. 교실을 아주 깨끗하게 청소하였다. 전화, 전화, 电话. 방금 선생님한테 전화가 왔었어요. 나는 나가서 전화 한 통 걸고 올게. 전화번호, 전화번호, 电话号码. 학교 전화번호가 몇 번인가요? 전화번호를 잘못하셨네요. 주소, 주소, 地址. 주소가 어떻게 되시죠? 주소와 성함을 말씀해 주세요. 주인, 주인, 主人. 주인은 손님을 집 안으로 안내했다. 이 우산 주인 없습니까? 건강, 건강, 健康. 흡연은 건강에 매우 나쁘다. 그는 이전보다 더 건강해졌다. 감기, 감기, 感冒. 환절기에는 감기를 조심해야 한다. 감기에 걸려서 오늘은 종일 집에서 쉬었습니다. 인사, 인사, 打招呼. 나는 친구에게 인사를 했다. 나는 처음 본 사람들과 인사를 나누었다. 축하, 축하, 祝贺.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해요. 결혼을 축하해요. 생일, 생일, 生日. 오늘이 내 생일이야. 내 생일이니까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생신, 생신, 寿辰，生日的敬语. 엄마의 생신은 내일입니다. 오늘은 할아버지의 80세 생신이다. 초대, 초대, 邀请. 너는 몇 명의 친구를 초대했어? 어제 그 친구가 저를 초대했습니다. 파티, 파티, 派对. 파티에 참석할 수 있어요? 네가 내 생일 파티에 왔으면 좋겠어.